이거 얼마나 맛있을 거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도비입니다. 제가 드디어 자급자족 유튜버의 필수코스 장어, 에? 장어 컨텐츠 업데이트하게 됐습니다. 진짜 힘들었어요. 일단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잡았어?
오, 야, 씨발. 야, 있어.
<laughs> 아, 걸리 잘 잡아. 안돼, 안돼. 오.
오케이.
뭐야. 놀래미다, 놀래미. 땡겨, 땡겨. 일단 빼, 빼, 빼. 야, 이게 뭐야?
역시. 역시 뱅이가 잡았지?
쥐노래미 같다, 쥐노래미. 뭐 놀래미 같은 종류 중에 하나인데, 어우, 좋아. 놀래미. 놀램, 놀램. 아주 놀램.
놀램, 놀램.
근데 이것도 잡으면 안 되는 사이즈가 있는데. 쥐노래미는 20cm 이하는 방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 아쉽긴 한데 잘 가라.
안녕. 잘 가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뭔데 또?
바로 앞에.
아, 잡아버렸지?
잡아버렸지?
아, 이것도 뭐야? 이것도 놀래미네.
응.
쥐놀래미. 오, 요 앞에 많은가 보다. 아, 이거 20cm 이상이면은 진짜 딱 육수내기 좋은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엄마 데리고 와. 20cm 이상으로.
잡았어?
아, 잡았는데.
어?
아, 들어갔나봐, 안으로. 아, 잡았는데.
빼봐, 빼봐.
물긴 물었는데. 아씨.
두둥. 멸망.
여러분, 돌고래가 나타났습니다. 동해에 오니까 돌고래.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업데이트를 못할 것 같아요. 잡은 게 없어요. 한 10번 오면 한 5번은 꽝을 치는 것 같아. 밤에 좀 기대를 해볼 건데 아마 제 생각엔 이번 영상 힘듭니다. 그렇게 이번에도 망했다 생각하고 있던 바로 그때 건너편 지인에게 영상 하나가 옵니다.
잡았습니까? 잡았습니까? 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뭔가 느낌은 철포덕하다.
있네. 있어, 있어, 있어. 아니야.
아니,
있다니까? 있어, 있어, 있어. 아닌가?
오, 있다. 오, 장어다.
우와.
우와. 뭐야? 오, 지금. 야, 뭐야 이거?
야, 대박.
야, 뭐냐 이거?
물고기.
야, 뭐야 이거? 야, 이건 뭐냐?
장어입니다.
와, 근데 장어 진짜 살벌하다. 몸이 한쪽으로 안 들어가. 감겼어. 살벌합니다. 지금 도다리 완전 쥐꼬리만 해졌네. 제 한 뼘이 요 정도. 둘, 셋. 세 뼘 좀 넘어. 그럼 얼마야? 세 뼘 좀 넘으면? 야, 이거 5자 되겠 넘겠는데? 와, 진짜 근데 진짜 길다. 야, 이거 60 넘을 것 같아. 자, 여러분, 이겁니다. 장어, 장어, 장어. 야, 크기 봐봐. 자, 미쳤죠? 야, 진짜. 근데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희 같이 이제 지인들이 항상 다녀도 안 잡히더라고요, 이게 잘. 아, 화면이 너무 길어서 좋다. 와, 씨.
썸네일 좀 찍어야겠다. 아니, 집에 와서 보니까 더 커 보여, 잡을 때보다. 이거 얼마나 맛있을 거야. 여러분들, 일단 이 장어가 민물장어와 바다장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민물은 저희가 알고 있는 뱀장어, 그리고 바다는 이놈이 붕장어, 그리고 갯장어, 먹장어 이렇게 있어요. 먹장어는 꼼장어입니다. 꼼장어하고 붕장어하고는 다른 거예요. 근데 뭐 그것도 맛있으니까. 하지만 이 장어한테는 잽이 안 된다는 거. 근데 쓸데가 없단 말이지. 그리고 이 장어는 민물장어에는 뱀장어, 그리고 바다장어에는 이 붕장어, 이 두 종류가 대표 보양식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건 이걸로 뭘 해먹느냐. 사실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 색다른 걸 좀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자급자족 유튜버분들의 국룰이 있습니다. 첫 장어 영상은 대부분이 구이더라고요. 그래서 따라가야죠. 저도 장어 먹고 싶습니다. 구이로. 아쉽지만 색다른 요리는 다음에 장어 컨텐츠 하도록 하고, 첫 장어 컨텐츠는 구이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길이부터 재볼게요. 궁금하다. 얼마나 되나? <gasps> 미쳤다. 66.5. 아, 잠깐만. 이거 곡선을 최대한 없애야 돼. 아, 그래도 66.5네. 오케이, 66.5. 오케이. 지금부터 이제 손질을 하는데 이거 망하면 진짜 완전 그냥 개망입니다. 일단 머리를 따요. 척추까지 따고, 얘네는 배를 따는 게 아니라 등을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벌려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척추에서 지느러미가 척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아, 이걸 한 번에 가더라고 이렇게. 아, 제발 제발 진짜. 아, 진짜. 오, 좋아. 오, 좋아. 오, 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과감하게, 과감하게. 아싸! 와, 좋다, 좋다. 여기 처음은 조금 실패했는데 뭐 여기서부터는 아주 깔끔하게 잘 됐어요. 여기 요게 이제 척추뼈입니다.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 여기 내장은 처음 척추 시작하는데 안에 여기 무슨 막 같은 게 있어요. 요 막을 살짝 눌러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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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와, 머릿속으로만 그렸는데 진짜 되네. 쭉 당겨주면 됩니다. 아, 진짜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 안 돼, 안 돼, 내 살. 됐다. 하, 진짜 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 처음 한 거 치고 이게 잘 한 건지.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해요. 지느러미 잘라주고 씻고 이제 구워 먹어볼게요. 뼈도 버리면 안 돼요. 이거 튀겨가지고 에피타이저로 먹어줘야 돼. 미안. 뼈도 이렇게 먹어볼게요. 그냥 건강해지는 맛이야. 일로와, 앉아. 거기 앉아. 기다려, 기다려. 너도 먹고 싶니? 자, 어우, 깜짝이야.
어때? 건강해지는 맛이지? 기념으로 손 한번 줘. 손. 손. <laughs> 소스는 제가 매운 걸 좋아하니까 불닭 소스랑 불고기 소스. 먹음직 먹음직 먹음직. 아, 그림 나와, 그림 나와. 오케이. 요 놈은 소금으로 먹고 요 놈은 양념으로 먹고. 아니, 힘쓸 데도 없는데 왜 이렇게 장어가 땡기는지 모르겠네. 아, 여러분 대리만족하십시오. 저 이거 먹을 겁니다 이제. 아, 못 참겠어. 바로 먹어볼게요. 요게 양념, 소금. 개 지져버렸어. 우리 집 개가 지져버렸어. 아, 그냥 무는 순간 그냥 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양념. 여러분 한입 하세요. 같이 먹읍시다. 아, 오늘따라 이렇게 기분이 좋지? 아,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없다. 장어 컨텐츠 바로 다시 하겠습니다. 장어는 필수구나. 제 입맛엔 딱 맞아요. 너무 느끼하지도 않고 약간 식용유 뿌려서 생선 구운 그 정도의 기름? 아, 모르겠고, 아, 그냥 개 맛있어요. 아니, 장어도 생선인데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진짜. 아, 어떡하냐 이거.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저만 먹어서 진짜 죄송합니다. 아, 장어 낚시를 전문적으로 좀 배워봐야 되는데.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바라지도 않아. 좋아요도 굳이 바라진 않을게요. 구독만 좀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그거란 말했네. 이 장어가, 붕장어는 35cm 이하는 방생해야 됩니다, 여러분. 한 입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장어는 장어다. 자급자족의 국룰 구이했으니까 다음에는 조금 더 새로운 음식, 좀 색다른 음식 이런 걸로 조금 더 컨텐츠를 좀 보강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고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바이. 아무것도 안 바르고 했는데 이렇게 좀 기름이 나와서 바삭바삭해요. 근데 자체에 기름이 있기 때문에 제 입맛엔 딱 맞아요. 너무 느끼하지도 않고. 자, 그 다음은